한밤중의 런던 거리, 사람들이 분주히 오가는 속에서 한 여인이 조용히 한쪽 구석에 서 있습니다. 그녀는 시장에서 꽃을 팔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여성입니다. 이름은 엘라이자 둘리틀, 발음도 억세고 말투도 거칠지만 그 속엔 당당함과 자신만의 자존심이 숨겨져 있습니다. 어느 날 그녀의 인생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올 만남이 찾아옵니다. 바로 음성학 교수 헨리 히긴스입니다. 히긴스 교수는 거리에서 사람들의 발음을 듣고 계층과 출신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인물입니다. 엘라이자의 말투를 흥미롭게 들여다본 그는 한 가지 내기를 제안합니다. 이 꽃 파는 여인을 반년 안에 상류층 숙녀처럼 말하고 행동하게 만들겠다고요. 이 장난 같은 제안은 언뜻 보면 단순한 실험처럼 보이지만 그 속엔 인간에 대한 통찰과 계급 사회에 대한 풍자가 깊이 스며 있습니다. 엘라이자는 처음엔 이 제안을 우습게 여기면서도 자신도 바뀌고 싶다는 바람을 안고 교수의 집을 찾아갑니다. 그녀는 더 나은 삶을 꿈꾸며 고된 발음 훈련을 시작합니다. 초기엔 히긴스 교수와의 충돌이 끊이질 않습니다. 엘라이자의 억센 억양과 투박한 말투는 쉽게 고쳐지지 않았고 교수는 성질 급하게 그녀를 다그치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엘라이자는 점차 변해갑니다. 단순한 발음의 변화뿐 아니라 말투와 행동, 태도까지 서서히 우아한 숙녀로 바뀌어갑니다. 중산층 사회에서는 그녀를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변모한 것입니다. 마침내 궁중 무도회에서 엘라이자는 스페인 공주로 오인받을 정도의 완벽한 언행을 보여주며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히긴스 교수는 이 성공에 도취되며 그녀를 단지 성공적인 실험의 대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엘라이자는 그런 시선에 상처받고 혼란을 겪습니다. 과연 그녀는 자신만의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계획 속에서 움직이는 꼭두각시가 된 것일까요? 변화는 성공이었지만 그녀가 원한 삶의 방향과는 다른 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엘라이자를 괴롭힙니다. 그녀는 결국 히긴스 교수의 곁을 떠나며 자신의 인생을 되찾기 위한 길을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이 영화는 단순한 신데렐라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여성의 자립과 인간으로서의 존엄성, 그리고 계급과 언어의 본질에 대한 철학적 질문이 담겨 있습니다. 엘라이자의 변화는 단지 외모나 말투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인식하고 존중하는 내면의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그녀는 더 이상 거리에 꽃 파는 여인이 아니라 스스로 인생을 선택하고 책임지는 독립적인 존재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마이 페어 레이디는 엘라이자와 히긴스 교수의 관계를 중심으로 언어가 사람을 어떻게 규정하고 계층이 어떻게 인간의 자존감을 억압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억압을 스스로의 의지로 넘어서려는 엘라이자의 모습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영화 마이 페어 레이디는 단순한 신데렐라 서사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인간에 대한 섬세한 관찰과 당대 영국 사회에 대한 비판적 시선이 녹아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인물은 주인공 엘라이자입니다. 그녀는 단지 언어를 배우는 인물이 아닙니다. 그녀는 억압된 계층 구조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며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되찾아가는 여정을 상징합니다. 엘라이자는 처음에는 런던의 거리에서 꽃을 팔며 생계를 유지하는 평범한 여성입니다. 그녀의 말투, 복장, 태도는 사회가 정한 하층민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녀의 내면에는 더 나은 삶에 대한 갈망이 있으며 그것은 단순한 부나 명예를 넘어서 자신이 사람답게 살아가고 싶다는 깊은 욕망을 의미합니다. 그녀가 히긴스 교수의 집을 찾아가 발음을 배우고 싶다고 당당히 요청하는 장면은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려는 인간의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반면 히긴스 교수는 말투를 교정함으로써 인간을 새롭게 빚어낼 수 있다고 믿는 인물입니다. 그는 엘라이자를 실험의 대상으로 삼으며 그녀를 통해 자신의 이론을 입증하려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엘라이자를 사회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녀를 하나의 작품이나 실험 도구로 취급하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지적이고 유능하지만 정서적으로는 미성숙하고 타인의 감정을 섬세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인물입니다. 이 두 인물 사이의 긴장과 갈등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계층 간 권력 관계와 인간 존중의 문제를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엘라이자는 점차 자신의 언어를 바꾸고 행동을 교정하며 외적인 변화를 완성해 갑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그녀가 원하던 삶으로의 진입이 아니라 누군가의 기대로 만들어진 모습이라는 자각과 함께 내적 혼란을 가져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작품의 핵심 갈등입니다. 인간은 외적 변화를 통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 아니면 내적인 자아를 인식하고 수용해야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되는 것일까? 또한 영화 전반에 걸쳐 언어는 계급을 나누는 절대적인 기준으로 작용합니다. 영국 사회에서의 억양과 어휘는 단지 말의 수단이 아니라 그 사람의 출신과 교육 수준, 계층을 판단하는 지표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히긴스 교수는 단 한마디의 발음만 들어도 상대의 출신을 맞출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설정은 언어가 어떻게 사회적 억압 도구가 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엘라이자가 상류층 말투를 익히자마자 주변의 대우가 달라지는 장면은 사회가 얼마나 외적 기준에 의존하여 사람을 평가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언어를 바꾼다고 해서 삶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엘라이자는 말투는 바뀌었지만 자신의 정체성에 혼란을 느낍니다. 그녀는 과연 어디에 속해야 하는지, 자신이 누구인지 혼란스러워집니다. 이 지점에서 영화는 진정한 변화란 외적인 것만으로는 불가능하며 내면의 자각과 자존이 동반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진짜 숙녀가 된다는 것은 상류층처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태도에 있다는 메시지가 이 작품의 핵심입니다.
엘라이자의 변화는 사회 구조에 대한 통찰을 던지기도 합니다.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은 하층민으로 낙인 찍히고 억양이 다르면 교양이 없다고 여겨지는 이 구조는 매우 폭력적입니다. 히긴스 교수의 집안 하녀들이나 엘라이자의 아버지처럼 이 계층 구조 속에서 자리를 지키려는 인물들은 변화에 저항하거나 아예 무관심합니다. 이는 당시 영국 사회의 뿌리 깊은 계급제와 그 안에서 자신을 지키기 위해 포기해야 했던 수많은 인간의 이야기를 상징합니다. 또한 영화는 여성의 자립이라는 주제를 매우 섬세하게 다룹니다. 엘라이자는 단지 발음을 배운 숙녀가 아니라 자신의 길을 결정하는 주체로 성장합니다. 그녀는 히긴스 교수에게 더 이상 실험 대상이 아닌 동등한 인간으로 대우받기를 원하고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그를 떠납니다. 이는 여성의 독립적인 자아 형성 과정을 보여주는 매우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당시에는 매우 파격적이었던 이 선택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질문을 던집니다. 여성은 과연 누구의 보호나 지시에 의해 살아가야 하는가? 아니면 자신의 선택에 따라 삶을 이끌어야 하는가? 결론적으로 마이 페어 레이디는 단순한 로맨틱 코미디가 아니라 사회적 메시지와 인간의 정체성, 언어와 계급, 여성의 자립과 성장이라는 여러 층위의 주제를 한데 녹여낸 고전입니다. 영화 마이 페어 레이디는 단순한 신데렐라 서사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인간에 대한 섬세한 관찰과 당대 영국 사회에 대한 비판적 시선이 녹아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인물은 주인공 엘라이자입니다. 그녀는 단지 언어를 배우는 인물이 아닙니다. 그녀는 억압된 계층 구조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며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되찾아가는 여정을 상징합니다. 엘라이자는 처음에는 런던의 거리에서 꽃을 팔며 생계를 유지하는 평범한 여성입니다. 그녀의 말투, 복장, 태도는 사회가 정한 하층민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녀의 내면에는 더 나은 삶에 대한 갈망이 있으며 그것은 단순한 부나 명예를 넘어서 자신이 사람답게 살아가고 싶다는 깊은 욕망을 의미합니다. 그녀가 히긴스 교수의 집을 찾아가 발음을 배우고 싶다고 당당히 요청하는 장면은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려는 인간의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반면 히긴스 교수는 말투를 교정함으로써 인간을 새롭게 빚어낼 수 있다고 믿는 인물입니다. 그는 엘라이자를 실험의 대상으로 삼으며 그녀를 통해 자신의 이론을 입증하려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엘라이자를 사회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녀를 하나의 작품이나 실험 도구로 취급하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지적이고 유능하지만 정서적으로는 미성숙하고 타인의 감정을 섬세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인물입니다. 이 두 인물 사이의 긴장과 갈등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계층 간 권력 관계와 인간 존중의 문제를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엘라이자는 점차 자신의 언어를 바꾸고 행동을 교정하며 외적인 변화를 완성해 갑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그녀가 원하던 삶으로의 진입이 아니라 누군가의 기대로 만들어진 모습이라는 자각과 함께 내적 혼란을 가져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작품의 핵심 갈등입니다. 인간은 외적 변화를 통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 아니면 내적인 자아를 인식하고